진짜 작고요. 정말 푹 잤습니다. 교토의 산넨자카를 갈 겁니다. 밥 먹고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네, 교토입니다. 교토고요. 교토에서 지금 산넨자카라고 말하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오사카랑은 진짜 확실히 또 다른 느낌이에요. 오사카는 조금 더 사람들도 많고 붐비는 그런 부산이라던가 대구 같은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조금 더 시골에 가까운 느낌인 것 같아요. 한국 분들, 그러니까 다른 나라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거보다 일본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 어디죠? 북촌 한옥마을? 한옥마을 <laughs> 일본판 보는 느낌이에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사람이 진짜 너무 너무 많습니다. 아, 진짜. 아니, 이거 참고로 여러분 오늘 목요일이거든요. 목요일. 목요일인데 이 정도라는 건 갑자기 불국사 같은 느낌 아닙니까? 첨성대 불국사 <laughs> 경주 느낌. 그리고 내가 왜 피곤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하루에 한 번씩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되는데 먹지를 못했어요. <laughs> 일본 와서. 그래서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못 쓰겠네요, 이 영상. K-팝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산넨자카에서 아예 나왔고요. 나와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하나미코치도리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 거기가 이제 게이샤와 뭐 상점가 이런 것들이 즐비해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운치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위기가 약간 달라요. 뭔가 분위기가 아까 그 쿄토의 분위기보다 조금 더 조용한 느낌이고. 벌써 끝이야?
왜? 진짜로? 게이샤다. 지금 왼쪽에 게이샤분이 보이는데, 근데 실제로 보니까 무섭다. 네. 분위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뉴는 비싸요. 네, 비쌉니다. 왜 이렇게 비싸냐? 여기도 약간 그런 데인가? 아까랑 비슷한 그런 느낌인가? 제가 아까 전에 같은 골목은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예. 지나가다가 어떤 분 사장님이신지 호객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들어갔는데 come on, come on, good, good. 약간 예쁜 여자 있다는 약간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시길래 웃으면서 <laughs> 그냥 빠르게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카메라를 껐습니다. 이제 교토라는 곳을 다는 못 봤지만 산넨자카라는 지역을 한번 돌아봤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일단은 북촌 한옥마을, 예, 일본판 북촌 한옥마을이 생각이 났고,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거기도 이제 상업지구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관광지구죠. 관광지구. 관광지구다 보니까 물건들이 가격이 생각보다 높았어요. 그리고 뭐 음식 사서 괜찮으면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저분들처럼 앉아서 여기서 먹는 것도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일본 자체가 편의점이 되게 음식이 되게 맛있는 게 많잖아요. 네, 그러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감자 같은 느낌인데 감자는 자가이몽.
감자 같은 じゃがいも。
근데 그래요?
山芋。
야마이몽.
あんま。
마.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고기.
うん。
なんて言うんですかこれ？
これサイコロステーキ。
サイコロステーキ。 돼지갈비 한국 스타일. 응. 本当ですか。これがスペシャル。
うん。
これがミックス。
ミックス。
ミックスと乾杯。お久しぶりです。あ、これだ。
これだ。
うまい店があるので、ご飯で、シュマイとご飯と、그렇지, 그렇지. 이런 음식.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네요.
이런 것도 당질 제로가 맞나? 아, 이거다. 여기 왼쪽 끝에 있는 게 이게 휴린이거든요. 휴린 제로. 이거 근데 요거에 네, 다 샀습니다. 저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다. 이쪽이 어제도 한번 지나갔었는데 되게 조용한 분위기에 이런 술집도 있고 이런 밥집도 있고, 여기가 어제랑은 또 사뭇 다르네요. 어제는 또 손님도 되게 많고 했는데 오늘은 좀 조용한 분위기네요. 여기가 또 골목에 또 이렇게 술집이 있는데, 아, 여기는 더 코바라는 데인데 안이 안 보여요 아예. 여기는 술집입니다. 술집인데 진짜 되게 그렇게 넓은 느낌은 아니고 좁은데 자리도 이거 다예요. 예. 名前が치타.
치타. 아, 이거. 어.
挨拶してくれますか。
노래.
挨拶。
엄청 노래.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はい、ちょっと。
음.
ハロー。ハロー。
나グッバイやって。
いや、グーチで別れましょう。
なんでチョキなん？
何ですかこれ。あ、初めて来たんですけど、口は。
グッパグッパグッパ。No one knows. No one knows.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내일도 또 재밌는 일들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이제 들어가서 푹 쉬겠습니다. おやすみなさい、皆さん。またね。